오, 알람 끄고 배틀. 크로코로이드 6마리. 뭐 언제나의 알람이긴 합니다. 용암도 아닌데? 그냥 조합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뭐야? 왜 이렇게 튼튼해? 어? 라? 20초 남았는데? 뭐지? 뭐야? 진짜? 아, 어라? <laughs> 잠깐만. 오케이. 길 위로 모여들게 한 다음에 한 번 더. 아, 그냥 버튼을 여러 번 누르는 거였다. 아, 뭔가 했네. KO. 다리를 부수고. 꺼져. 아무튼 해결됐다.